자, 반갑습니다. 닥터드라이브의 실버쌤 인사드립니다. Hello. 자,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우리 1종보통에 대해서, 특히나 그 기계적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쉽고 빠르게 이해를 시켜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1종보통 하면은 우리 기계적인 부분 이해를 좀 잘 못하셔가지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거나 그 실수를 했을 때 또 내가 무엇을 정확하게 실수를 했는지 인지를 못하시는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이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난 다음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1종보통 기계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친구는 지금 킬로미터라고 바퀴의 회전 속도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RPM이라고 해가지고 엔진의 회전 속도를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부릉. 자, 시동을 걸게 되니까 여기 보이는 RPM이 0에서 1 가까이로 올라가게 됐죠. 시동을 걸게 되면 모든 차량들은 기본 동력이라는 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동이 걸려 있어야 되니까. 자, 근데 1종보통 하면 보통 시동 꺼지는 분들, 기어를 변속을 제때 못 해가지고 차가 너무 심하게 떨리는 그런 분들 되게 많으셨을 거예요. 이 영상 통해 가지고 그런 것들 전부 다 해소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페달을 보게 되면 제일 왼쪽에 있는 게 클러치. 자, 클러치. 자, 가운데 있는 게 브레이크. 자, 오른쪽에 있는 게 엑셀입니다. 자, 엑셀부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엑셀은 이렇게 밟게 되면 엔진의 회전력이 올라가게 되는, 자, 그런 역할을 담당합니다. 자, 브레이크는 바퀴의 회전력을 차단시키는, 멈춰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브레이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엔진의 회전력을 멈추진 않습니다. 하지만 동력이 전달되어 있을 때는 브레이크가 멈추면 엔진도 멈춘다는 거. 자, 그거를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클러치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클러치를 밟았을 때는 동력이 차단이 된다. 자, 클러치를 뗐을 때는 동력이 전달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기 다른 페달들이 각기 다르게 돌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정확하게 이해를 해주셔야지 같은 실수를 반복을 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엑셀 한번 밟아볼게요. 자, 엑셀을 밟게 되면 RPM이 올라가죠. 자, 붕, 붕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지금은 동력이 전달되어 있지 않는 상태라서 브레이크를 밟아도 RPM에 전혀 영향이 없습니다.
자, 클러치도 지금은 중립 상태라 가지고 동력이 전달 차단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동력을 전달시키기 위해서는 자, 기어봉을 잡은 다음에 2단을 넣어 주셔야 돼요. 근데 클러치를 안 밟으면 이게 기어가 안 들어가요.
기어가 안 들어가거든요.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걸 기어를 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클러치를 끝까지 밟아 주시고, 자, 기어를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출발할 때 1단으로 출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2단으로 출발을 많이 하거든요. 기어 같은 경우에는 1단은 힘이 아주 세다, 그 다음에 2단이 힘이 세다, 그 다음에 3단, 4단, 5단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1단은 힘이 세지만 속도가 안 나오고, 2단은 뭐 적당해요. 물론 속도는 안 나옵니다. 3단부터는 힘은 조금 약하지만 속도는 조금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4단도 마찬가지, 힘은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속도는 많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순서대로 올라가야 돼요. 순서대로. 자, 요 부분 기억을 하시고 나중에 제가 한번 자세하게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기어를 1단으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기어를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왼쪽 위로. 자, 왼쪽 위로. 자, 항상 클러치는 밟아둔 상태에서 기어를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러치를 떼게 되면 동력이 전달이 되는 거예요. 동력이. 자, 근데 여기서 다 떼게 돼 버리면 시동이 꺼져 버립니다. 자, 여기서 자, 동력을 전달시키면 RPM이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RPM이 떨어졌죠? 자, 동력을 전달, 차단, 전달. 오, 시동 꺼질 뻔했다. 전달, 차단. 자, 지금 제가 시동이 안 꺼지는 이유는 클러치를 반클러치만 뗐기 때문이에요.
지금은 제가 브레이크를 밟고 있기 때문에 동력을 전달시켜도 차가 앞으로 나가진 않습니다. 하지만 브레이크가 밟혀 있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클러치는 반클러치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동력의 절반만 바퀴에다가 전달을 시킨다. 그럼 예를 들면 돌아가고 있는 팽이를 한 번에 꽉 손으로 잡는 게 아니라 좀 돌아가는 팽이를 좀 살살 잡았다. 그러면 팽이도 돌아가다가 멈추겠죠. 그게 이제 비벼주는 것처럼 동력을 바퀴에다가 이렇게 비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반클러치가 하는 역할이에요. 100의 힘이 있다 치면 50의 힘은 바퀴에다가 전달시키고 나머지 50의 힘은 엔진을 굴리는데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어야지만 시동이 꺼지지가 않기 때문에 출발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반클러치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클러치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계기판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브레이크, 자, 바퀴를 멈춘 상태에서 동력을 한번 전달시켜 보겠습니다. 동력 전달. 자, 지금 반클러치거든요. 자, 반클러치 상태인데 잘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 동력을 다 전달시켜 보겠습니다. 클러치를 다 떼게 되면 동력을 다 전달시키는 거겠죠.
자, 뗐습니다. 아이고, 시동이 꺼져 버렸죠. 그죠? 자, 이게 왜 꺼지냐면 바퀴랑 엔진이 물려 있기 때문에 바퀴가 멈춰 있는 상태에서 동력이 전달되니까 엔진이 시동이 꺼지게 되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어 2단으로 출발을 할 때, 자, 시속 몇 킬로가 나왔을 때 클러치를 다 떼셔도 되느냐, 자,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기어 2단을 놓고 엑셀을 밟지 않은 상태에서 기본 동력으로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력 전달. 자, 지금 반클러치 상태거든요. 자, 이제 시속 10km가 됐죠. 이제 떨림이 없어졌습니다. 요때는 클러치를 다 떼셔도 돼요. 요때 엑셀을 밟게 되면 킬로미터도 같이 올라가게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주행 중에 우리가 멈추더라도 브레이크를 밟다가 지금 시동이 꺼져 버렸어요. 시동이 꺼졌어요. 자, 이게 시동이 왜 꺼졌냐면, 자, 한번 봐보세요. 자, 출발을 하는데 반클러치거든요. 자, 반클러치에서 시속 10km가 돼서, 자, 클러치를 다 뗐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자마자 차가 떨릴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 동력이기 때문에. 자, 요때 동력을 클러치로 차단하게 되면, 자, 여기 봐보세요. 동력이 다시 돌아왔죠. 자, 이렇게 동력이 떨어졌다가, 자, 지금 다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차가 떨리게 됩니다. 요때 떨릴 때 동력을 차단시켜 줘야 돼요. 차단시키니까 RPM이 다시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죠. 자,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RPM이 떨어지고, 자, 정지하기 전에 계속 브레이크를 밟고 있으면 시동이 꺼질 거니까 동력을 차단. 자, 이러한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셔야지만, 자, 우리 1종보통 운전하실 때 시동 꺼뜨리지 않고 운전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자세한 영상 주행을 하면서 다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기계적인 원리들 잘 숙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